자, 이제 봐요. 자, 오늘은 수상전 문제 전부 다 어, 어, 수상전 문제인데 먹여치기를 이용을 한 수상전 문제야.
일이죠. 수상전. 먹여치기 뭐예요?
자, 먹여치기를 이용을 한 수상전 문제들이야. 자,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봐요. 자, 지금 항상 어떤 돌이 끊어져 있는 날을 한번 잘 구분을 해야 돼. 흑차례. 어, 동현이 시키려고 했는데 아까 바둑판 넘었지? 한준이 나와, 한준이. 자, 시키면 빨리빨리 나와야 돼. <clears throat> 여기 땄어.
네.
정답 잘했어. 어, 맞아요.
너무 쉬워요.
자, 쉽지. 그럼 다 니네가 초급반이니까 다 쉬운 문제로 했어.
또 있지 않아요?
자, 여기서 지금 이 흑과 백이 몇 수인지 맞춰볼 사람, 말해볼 사람. 흑 몇 수, 백 몇 수. 우연히.
흑두수, 백세수.
어? 땡.
응?
동현이.
흑두수, 백두수.
어, 그렇지. 정답이야. 자, 한준이가 한 것처럼 했을 때 백이 두 수가 돼. 자, 봐봐. 흑은 두 수가 맞아. 근데 백은 여기서부터 뒤에서부터 세면 하나, 이걸로 해볼까? 하나, 둘, 세 수만이 끝나. 그치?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흑이 하나를 메울 때 백이 먼저 단수를 쳐서 잡혀. 맞죠?
네.
자, 그러니까 흑을 여기서부터 메우는 게 아니라 여기를 먼저 먹여치기를 하는 거야. 자, 먹여치기 한 다음에 백이 안 두면은 바로 두 번 만에 끝나버리잖아. 그러니까 백이 따먹거든. 수를 늘리기 위해서 따먹는데 땄을 때 흑은 여기를 이제 다시 세는 게 하나, 둘, 셋이 아니라 하나 해서 백이 응수를 했어. 받아줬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내었던 수를 다시 세는 거야. 얘를 일 번부터 다시 세. 그래서 하나, 이제 둘 이렇게 남는 거야. 알겠어? 어, 이게 수상전에서 수를 세는 방법이야.
네.
자, 예를 들어서 원장님 여기 어깨에 이렇게 두 군데를 이렇게 탁, 탁 터치를 해야 돼. 근데 하나 하고 둘 이렇게 되잖아. 근데 하나 했는데 여기서 이 왼손이 탁 쳤어. 그러면은 다시 하나부터 다시 세는 거야. 또 쳤어. 다시 하나부터 세야지. 왜? 한 번 터치가 이게 없어지면 다시 터치를 해야 되잖아.
네.
맞지?
네.
하나, 두 수인데 하나 해서 이게, 이게 흑돌이라고 생각해봐. 하나. 백이 탁 쳤단 말이야. 따먹은 거야. 쳤어. 그럼 다시 하나를 세는 거야. 그래서 둘 이렇게. 근데 만약 하나 했어. 둘, 둘 하려고 했는데 둘에서 얘가 탁 쳤어. 그럼 다시 몇 번째를 세는 거야?
두 번.
그치. 이렇게 세는 거야. 이게 수상전에서 수를 계산하는 방법이야.
네.
알겠어요?
네.
우연히 이해돼? <laughs> 좀 어려, 표정이 어려워하는 표정인데?
제가 쓰면 쉴 것 같아요. 근데 원장님, 근데 위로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뭐, 뭐.
그 아니요, 그 위에요.
여기? 여기?
예. 둘 다 돼.
어, 똑같아. 어, 어딜 먹여쳐도 마찬가지인 거야. 자, 그래서 보통 그냥 세면은 세수지만 먹여치기를 하면은 상대방의 수가 보통 몇 수가 줄어들어?
한수가 한수.
어, 한 수가 줄어드는 거야. 그래서 수상전에서 먹여치기는 진짜 진짜 중요해. 수상전의 기본 중에 기본이 바로 먹여치기야.
네.
자, 두 번째 문제. 자, 이 흑 두 수밖에 안 남았어. 그 전에 밑에 있는 백을 잡아야 돼. 어떻게? 잘.
수상 잘.
어, 잘.
잘.
상윤이.
아, 상윤이 아는데. 아까 해킹한 거 아니야? 해킹이 뭐야? 아, 이거 해킹해야 한다.
시간 초과. 자, 빨리 해야지.
아, 왜요, 왜요? 컨 찍은 거 아님? 아까 전에?
어, 나, 앞에 나와 있는 친구 뭐 할 때 말하면 안 돼. 잘했어. 정답.
아니, 왜 이래?
<coughs> 그렇지, 이거야. 자, 먹여치기. 일단 이건 단수를 먼저 쳐도 상관없어. 단수 일단 먼저 치고 이은 다음에 봐봐. 그 단수를 또다시 치, 치면은 그냥 쳐버리면 백이 이어서 흑이 죽어.
아, 바뀐
자, 문제. 백이 몇 수가 빠를까? 한준.
두수.
두 수 땡. 민재.
한수.
한 수. 그치? 백은 세 수, 흑은 두 수거든. 그래서 백이 한 수가 빨라. 그러니까 이렇게 상대방의 수를 빨리 한 수 더 줄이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게 뭐라고?
먹여치기.
먹여치기. 자, 먹여치기. 먹여치기 하고 까먹을 때 단수해서 이으면 바로 잡을 수가 있지.
맞아.
그러니까 백이 잊지를 못하잖아. 이으면 더 많이 잡히니까. 맞지? 이런 모양은 뭐라 그래? 김연?
야수공주.
아닌데.
응.
자, 이으면 더 많이 잡혀서 이을 수가 없어.
아,
동현이?
촉촉수.
그렇지, 촉촉수. 정답. 촉촉수라고 하는 거야. 자, 삼 번 문제 보자.
아, 선생님 좀 어려워요.
자, 오늘 수상전이 빨리빨리 진행되지? 자, 이 흑과 이 백의 수상전이야. 먼저 잡을 수 있어.
이것도 먹여치기예요?
지한이 두 번째로 시켜줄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넌 칠 급이니까 되게 잘하잖아. 김우현 나와봐.
아까 도현이 잘할 거야.
자, 옆으로 서서 친구들이 안 보여.
쟤 나 못하니까. 거기안
이렇게 하고 도망갔어. 어, 여기 먼저 잡히는데? 땡! <laughs> 잡혔잖아.
계속 죽었어.
땡! 지환이 들어오자.
아, 너무 쉬워요.
옆으로 잘 서요.
아, 맞춰.
오, 지금 자세 불량한 사람, 말하는 사람 선생님이 다 기억했어. 그렇지, 정답이야. 잘했어. 이거야. 자, 일단 흑이 여기 먼저 막아야 돼. 이게 지금 수상전 일에 나오는데 대부분이 이 문제를 많이 틀려. 거의 다 틀려.
네?
왜냐면 먹여치기 문제에서 나오는데 여기서 당장 호구 자리에 들어갈 때가 당장 안 보여. 맞지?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먼저 첫 번째 일 번 수순 표시하잖아. 일, 이, 삼.
네.
수상전에서는 일, 이, 삼을 안 하지만 사활 들어가면 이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표시를 한단 말이야.
네. 네.
그래서 선생님이 가끔 너희 수상전 풀 때도 일, 이, 삼 쓰라고 해.
네.
일. 백은 도망가야 되니까 이 번. 여기서 삼 번.
네.
이때 먹여치기를 하는 거야.
네.
그냥 단수를 치면은 백이 이어가지고, 자, 백이 몇 수 빠르게? 김우현?
한수.
한 수. 그렇지. 드디어 맞았어. 자, 한 수. 백은 세 수, 흑 두 수니까.
그냥 맞았어.
그렇기 때문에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를 쳐버리면 촉촉수로 해서 백이 잡히게 되는 거야. 어, 어서와. 자, 정답.
마지막 문제.
자, 마지막 문제야. 마지막 문제.
너무 어렵다.
자, 지금 이 문제는 뭐냐면, 봐봐. 화점에 나를 걸침하고 앉아 유진아.
나를 선생님, 밖에 할머니 있어요.
자, 백이 나를 짝. 어? 아, 시험 해보니?
제 시험에 할머니 있어요.
어, 여기 시험이 끝나면 가면 돼. 자, 나를 자로 지키고 백이 나를 자 들어가고 삼, 삼 지킬 때 두 칸 벌림하는 정석. 기본 정석 중에 기본 정석 많이 사용하지.
네. 네.
자, 이 정석인데 이 정석은 나중에 끝내기를 할 때 뒤에서 흑은 이렇게 막아요. 거꾸로 백은 이렇게 밀고 들어가서 흑이 또 뭐 막, 막고 하면서 끝내기가 되는 거야. 자, 근데 백이 밀지를 않고 한 칸을 띄었어.
네.
자, 여기다가 니 집 이렇게 밀어서 안 막히고 니 집 조금 더 요만큼이라도 한 집 두 집이라도 더 부실 거야. 이렇게 한 거야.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이 백이 죽어.
악마 같으니라고. 네?
쟤가 잡혀.
어, 왜 죽어요? 저 살잖아요, 저거.
그러니까 이제 니네가 풀어봐.
아니, 그러면 그럼 어제 사람 뭐지?
자, 상윤이.
도, 도, 뭐지? 김동현, 김.
어, 나와서 발표하고 있어. 집중. 자, 여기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이야.
땄어. 이었어. 오, 이거 한 방에 풀었어?
네.
맞았다고 생각해?
네?
잘했어. 어우, 정답이야.
원장님, 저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요.
자, 아유, 너 참 쓸데없는 질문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 김우현. 자, 여기서 일단 요, 여기를 지금 붙였거든. 붙이기 전에 이거 먼저 찔러. 자, 찔러 놓고 백이 끝까지 넘어가면은 이때 이제 이거를 이렇게 붙이는 거야.
자, 봐봐. 얘랑 얘랑 무슨 행마야?
날짜.
날일자야. 날일자는 이렇게 그냥 날일자가 되는 형태를 찌르고 들어가는 거. 찌르고 들어가는 모양들은 또 그냥 딱 맞고 아무것도 안 돼서 그냥 딱 끝나.
네.
근데 날일자는 이렇게 흑, 흑돌이 연결이 안 되잖아. 건너 붙인다 그래. 뭐라고? 어, 건너 붙여.
건너붙이다.
자, 그래서 격언에 이런 격언이 있어. 날일자는 건너 붙여 끊어라. 날일자는 건너 붙여서 이렇게 딱 끊었을 때 보통 좋은 수가 많이들 생겨.
네.
자, 따라해보자. 날일자는 건너 붙여 끊어라.
날짜는 건너붙여 끊어라.
어, 지한이가 제일 잘 따라하네. 영 점 구 점. 아직 영 점 일 점이 모자라. 자, 이렇게 해서 단수를 친 거지. 백이 이을 때, 자, 여기서 쟤랑 얘랑 모양이 똑같아.
네.
비슷해. 하는 방법이. 그냥 단수치면 백이 이어가지고 백이 세 수, 흑 두 수로 안 돼. 그래서 여기서 그냥 단수 안 치고 먹여치기를 해서 뒤로 단수를 친 거야. 그러면 이제 백이 이어도 두 수가 남아버리니까 백이 먼저 잡을 수가 있었던 거야.
네.
어, 자, 이렇게 수상전에서는 먹여치기가 되게 되게 중요해. 자, 그래서 오늘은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끝! 자, 그냥 가는 거 아니고 책 풀 거예요. 자, 다들 자기 책.